자, 여러분, 신규 캐릭 후긴이 나옵니다. 이거 되게 작은 캐릭이죠? 액구는 이런 모습인데 이 캐릭터 어떤 능력치를 가지고 있나, 뽑을만한가, 이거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궁극기 총공격입니다. 총공격은 패시브 전투 준비 시 후긴이 자신의 위치에 제작대를 설치하고 전투 중 항상 제작대가 있는 위치로 이동해 일반 공격과 스킬을 시전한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액티브 궁극기가 발동할 때에는 입힌 누적 데미지가 가장 높은 아군, 얘를 위해서 기계 기어를 제작해서 해당 아군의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십 초 동안 급속을 증가시키는 스킬입니다. 여기 보면 제작대가 이렇게 있죠. 이 위치에서 하는 건데 이때 다미안은 맨 뒤로 가가지고 공격을 안 받는데 후긴은 공격을 받는 것 같아요. 이거 아군의 공격력 증가시키는 양은 후긴 기본 공격력의 육 퍼센트입니다. 레벨이 오를수록 공격력이 일 퍼센트씩 늘어나고요. 다음 미스터리 아머입니다. 미스터리 아머는 에이치피가 가장 낮은 아군을 위해 기어 아머를 제작하는데 팔 초 동안 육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저항할 수 있는 쉴드를 부여한다. 이렇게 되어 있죠. 여기 지금 쉴드가 부여된 모습입니다. 스킬 레벨에 따라서 쉴드 저항 수치가 최대 육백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죠. 다음 기어 링크입니다. 기어 링크는 전투 시작 시 후긴 자신의 한 칸 뒤에 기계 연동장치 설치를 하는데 이 연동장치 위에 위치한 아군은 공격력이 증가하고 이때 공격력 증가량은 후긴 기본 공격력의 십사 퍼센트입니다. 후긴이 미스터리 아머 시전 시 전도된 운동 에너지를 획득해서 추가로 에너지를 칠십오 회복하죠. 이것도 레벨에 따라서 공격력 증가량 후긴 기본 공격력의 십사 퍼센트로 시작해서 사 레벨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. 다음 전용 무기 우정의 수호입니다. 궁극기 시전 시 추가로 에이치피가 가장 낮은 아군 두 명을 위해서 개량형 기어 아머를 제작을 하는데 지금 이런 모습이거든요. 팔 초 동안 팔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저장할 수 있는 쉴드를 부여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전용 무기 오 레벨 쉴드 저항 수치가 팔백오십 퍼센트로 증가하고요. 삼 레벨이 됐을 때 개량형 기어 아머가 제공한 쉴드 획득한 아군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아군은 쉴드 지속 시간 동안 제어 면역 효과를 획득합니다. 사 레벨은 쉴드 저항 수치가 구백 퍼센트로 증가를 하죠. 영웅 마스터리는 전투 중 자신의 급속 증가한다. 기본 십이, 삼 레벨이 되면 자신 급속 이십 증가. 챔피언 플러스 등급 각성의 힘 개방이 되는데 기어 아머 지속시간 동안 기어 아머가 제공하는 쉴드를 받는 아군 받는 데미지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스킬 세트 보면은 쉴드가 있고 공격력 증가가 있죠. 에이치피 회복과는 큰 관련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느껴지는 게 뭐냐면 얘 자체가 에스알 등급이기도 하고 힐러도 아니고 공격력 증가량, 다른 캐릭터들의 증가량이 더 좋은 것 같거든요. 이것들 생각하면 약간 애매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솔직히 얘 레어프론이고 하면 얘 쓰느니 소니아나 신바트 쓰는 게 확실히 낫겠죠. 그나마 얘 주문석이 루보미르하고 똑같다는 이야기는 있거든요. 이 주문석 효과가 자신 뒤에 있는 유닛 공격력 증가하는 거 루보미르하고 똑같으면 수치는 충분히 쓸만하기는 합니다. 여기에 기어링크 얘를 보면 연동 장치 위에 위치한 아군, 후긴의 한 칸 뒤 그 아군인데 공격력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걸 기본으로 잡고 있잖아요. 주문석 효과하고 더불어서 작동이 되면 이것 때문에 공격력 증가 관련으로 쓸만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주문석 생각을 하면 가능성이 약간이나마 보이기는 할 수도 있겠다. 가정법입니다. 이런 상황이네요. 이거 입힌 누적 데미지 가장 높은 아군을 위해서 기계 기어를 제작한 다음에 공격력 증가하는 궁극기, 급속 증가 이거하고 하면은 거의 공격력 증가 효과가 막 칠십 퍼센트 이 정도까지 되기는 하거든요. 공격력 증가로 좋기를 한데 황폐한 영역에서 후긴이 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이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그거 아니면 되게 애매하기는 해요. 자동 사냥 때 쓰기 좀 애매할 것 같고 피비 때도 역시 애매할 것 같기는 한데 제어 면역이라는 변수 이게 어떻게 작용하느냐에 따라 주문석 효과, 챔피언 아레나겠죠? 이거에 따라서 약간이나마 쓰임새가 있을까요? 최소한 일반 아레나는 진짜 별로인 것 같고 이런 상황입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거 쓸 바에는 챔피언 아레나나 이런 데에서 다른 거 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요. 황폐한 영역에서 가능성이 있나 이거를 한번 봐야 되기는 하겠습니다. 레어프론에서 얘 없으면은 데미지 관련 부분에서 손해를 볼 수도 있을까? 과연? 이거에 따라서 갈리겠네요. 그거 아니면 개인적으로는 가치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. 여기 영상 뒤편에 이벤트 모습이 나오는데 이 이벤트는 이거 스토리, 이벤트 스토리 이런 거 플레이하고 이벤트 통해가지고 카드 얻고 카드에 따른 보상을 얻는 것 같습니다. 그냥 가을 맞이하고 그렇게 큰 차이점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이거 적이 수정을 파괴하면 전투에서 승리한다 이게 있는데 재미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. 전투하는 모습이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여기 카드들 넣어가지고 전투를 하면서 적 수정 파괴하는 건데 이게 얼마나 재밌을지 지금 할 거 없다 이런 상황인데 이 대목에서 이게 쓰임이 있을지 이거는 한번 봐야겠네요. 자, 이렇게 후긴이랑 간단 이벤트 상황 살펴봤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영상 마치겠습니다. 끝!